도장을 없애고 일본을 디지털 강국으로 만들겠다는 일본의 꿈이 시작된 현 시점. 최근 일본에서는 디지털 대참사가 벌어졌었습니다. 그리고 이 대참사가 일본의 현재 상태를 그대로 보여준다는 국제적 저널리스트의 의견이 있었는데요. 그러나 전 세계는 이 소식에 아무 관심도 없었다는 놀라운 이유와 이 대참사가 아니라도 일본은 이미 끝이라는 외환 전문가의 충격적 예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산케이와 뉴스위크 재팬은 지난 1일 도쿄 증권거래소의 시스템 장애로 전체 주식이 매매 정지가 되는 어마어마한 사고가 벌어졌음을 보도하였는데요. 일본 거래소 그룹 산하의 도쿄증권거래소는 시스템 오류로 전 종목 매매 정지를 비롯 주문 접수도 취소가 되었으며 삿포로 증권거래소, 나고야 증권거래소, 후쿠오카 증권거래소에서도 이와 같은 대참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증권거래소에 따르면 하드웨어에서 백업 프로그램이 제대로 전환되지 않아 사고가 벌어진 것이며 시스템을 개발했던 후지츠 측에서 장애 원인 조사에 나섰다는 것인데요. 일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은 낙후된 그들의 시스템을 감안한다면 그다지 놀라운 것도 아니며 일각에서는 이것은 이미 예정된 참사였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국제적인 저널리스트 윌리엄 페색은 니케이 아시안 리뷰를 통해 이번 사건이 일본의 주식이 하락하는 이유를 보여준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필자는 도쿄 거래소 관계자들이 이번 사태가 세계 금융 중심지로서의 지위를 회복하려는 일본에게는 끔찍한 모습이라면서 스가 정권이 들어서며 지방은행 구조조정 등의 금융 빅뱅을 공약으로 내걸었던 상황이기에 이 큰일에 대해 고작 유감스럽다는 표현으로 무마했는데 정말 유감스러운 것은 이번 사태가 일본이 아베 정권 하에서 지난 8년간의 개혁을 위해 어떻게 재정을 낭비해왔는가를 여실히 보여준다는 사실이며 관점에 따라서는 지난 15년 동안의 낭비를 의미한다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일본이 현재 불경기에 빠진 상황에서 이런 사태가 벌어지기에 이보다 더 나쁜 타이밍은 있을 수 없다는 그는 아베 정권 시절 아베노믹스의 세 개의 화살 중 한 축이었던 일본은행도 이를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서 일본은행이 일본 기업들의 주가 유지를 위해 주식을 매입해오던 방법도 모두 결함이 있는 것으로 판명되고 있다 주장하고 있습니다. 스가가 휴대전화 요금과 지방은행 통합에 집중하는 모습이 좋게 들리지만 팬데믹으로 수출, 산업 생산, 임금의 타격을 입은 점을 감안할 때 스가는 92개월 동안 아베가 피해오던 과감한 개혁을 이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단기적 경제 부양에 초점을 맞출 것으로 보인다며 아베노믹스의 뒤를 이은 스가노믹스 역시 별반찬 없다는 주장을 하고 있는 필자인데요. 또한 일본의 악명 높은 관료주의에는 혁명이 필요한 상황이라며 심지어 2019년 4월까지 일본의 사이버 보안은 PC를 사용해 본 적이 없다고 인정한 69세 남성에 의해 주도되어 왔고 80세의 아소다로 재무장관도 기술에 정통하다거나 유연한 사고방식을 가진 것으로는 알려져 있지 못하다면서 거래소는 해킹을 당한 것은 아니라고 주장하지만 사이버 침입과 같은 것은 중국과 북한에 의해 흔히 벌어질 수 있는 일이며 도쿄 거래소 덕분에 비트코인과 같은 가상화폐가 더 잘 나갈 판이라고 비꼬고 있는 필자입니다. 또 다른 니케이 아시아 기사에서는 더 충격적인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일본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음에도 해외에서는 전혀 관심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기사는 좀비 회사들에 둘러싸인 일본 주식시장에서 도망치고 있는 외국 자본들 입장에서는 이번 사건은 중요하지도 않다는 것인데요. 도쿄 증권거래소의 시스템 결함이 상장된 모든 주식의 거래를 하루 종일 중단시켰지만 세계는 이에 거의 관심을 보이지 않았으며 월스트리트 저널과 파이낸셜 타임즈도 처음에는 이를 보도조차 하지 않고 내부적으로만 알고 있었으며 한국의 주요 언론들도 이 사건을 다루지 않았다 보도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회사인 라이브도어에 대한 조사로 인해 시스템 과부하가 걸렸던 2006년에 매도 주문이 급증하여 거래 중단을 해야 했던 시절에는 외국 언론들이 이를 두고 도쿄 증권거래소의 영문명인 도쿄 Stock Exchange를 도쿄 Stop Exchange라 조롱이라도 하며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져주었지만 이제 그런 관심조차 가져주지 않는 일본 증시의 상황이라는 것인데요. 이미 외국인 투자자들은 2018년부터 일본 주식을 순매도해왔는데 이는 일본 주식시장이 투자자들로부터 관심을 잃고 있음을 나타낸다며 기사는 일본 증시에 대한 부정적인 관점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문제의 일본은행이 일본 국내 주식의 거의 7%를 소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 증시는 4월 이후 가격이 반등하긴 했으나 미국 증시에는 여전히 뒤처지고 있는데 한 미국 경제학자는 이에 대해 일본에는 매력적이지 못한 회사가 너무 많기 때문이라고 했다는 것인데요. 즉 그것이 바로 앞서 언급해드린 좀비 회사를 일컫는 것이죠. 궁극적으로 도쿄 증시의 시스템 결함에 대해 전 세계가 이렇게 무관심했던 것은 투자자들이 느리게 움직이는 일본에 대해 관심을 잃은 것임을 깨우쳐야 한다. 기사는 지적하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현 시국에서 일본의 대응은 느려도 한참 느리다는 기사의 뼈아픈 지적인 것인데요. 일본의 디지털 낙후가 만든 참사는 비단 경제 분야에서만 벌어진 것이 아닙니다. 일본의 현 상황을 정확히 이야기하고 있는 싱크탱크의 보고서가 있었는데요. 2011년 후쿠시마 재해보고로 유명한 도쿄 기반 싱크탱크인 아시아태평양 이니셔티브가 일본 정부 관리와의 인터뷰를 포함한 466페이지 분량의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그 보고서를 통해 일본의 디지털화의 약점이 폭로되었다는 사실을 니케이 아시아가 전하고 있습니다. 아베가 팬데믹에 대해 일본 모델의 성공을 자랑했지만 보고서에서는 오히려 일본의 취약성이 드러났다라고 이야기한 연구팀의 수장이자 미쓰비시 화학 홀딩스의 고바야시 요시미치 회장의 발언이 있었다는데요. 그중 가장 눈에 띄는 취약점 중 하나는 재난지원금의 온라인 배포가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은 것이고 그 이유가 바로 디지털화 부족이었다는 것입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전 보건부 장관이자 현 내각 장관인 가토 노부는 디지털화가 정부의 팬데믹 대응에서 가장 큰 도전이었다는 것을 인정했으며 아직도 팩스를 사용하는 방식과 같은 아날로그식 업무로 인해 공중보건센터에서 추가 노동이 필요하였으며 업데이트 또한 지연되었다는 것인데요. 또한 일본의 관료 문화가 디지털 병폐를 일으키고 있다는 것 또한 보고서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국립정책대학원 경제학 선임교수인 오타 히로코는 정부 내 여러 기관 간에 잘못된 의사소통과 관료적 장애물이 있었다고 말했으며 이 보고서는 부처를 가로지르는 명령 구조 하에서 디지털화를 강화하라는 정책적 조언을 하였다는데요. 결국 시스템을 구축하여도 이를 사용하는 자들이 수직적 관료 문화를 벗어나지 못한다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일본이 아무리 시스템을 잘 구축하더라도 결국 사람들이 변하지 않으면 답이 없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는 부분인데요. 아울러 이 보고서는 팬데믹 대응에 대한 다른 구조적 문제도 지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정부가 전문가 패널을 선정하는 방법이 명확하지 않았고 토론 내용이 공식 문서에 기록조차 되지 않은 점을 꼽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을 선정하는 것조차 주먹구구식이고 이들의 토론 내용 역시 아무런 기록에도 남지 않았다는 점은 아무도 책임지지 않아도 된다는 의미가 되는 것인데요. 우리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들이 일상적으로 벌어지는 나라가 바로 일본의 현 상황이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기사는 일본의 기존 유행병 대책이 독감에만 대비해왔던 방식이기 때문에 현재의 팬데믹 발병 초기에는 전혀 작동되지 않았으며 팬데믹을 담당하는 명확한 기관조차 없었고 보건부는 자체적으로 패널을 구성했을 정도이며 이로 인해 전문가 패널의 독립성이 결여되었다는 것인데요. 즉 전문가는커녕 국가 재난위기에 정부를 중심으로 하는 구심점이 되어야 할 기관, 우리로 치면 현재의 질병관리청 자체가 없이 우왕좌왕하기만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기자회견 때마다 자신 있어 하던 테스트 증가가 왜 일어나지 않았는지도 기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 보고서에 따르면 일본이라는 나라는 7월이 될 때까지 테스트를 확대할 명확한 전략조차 없었다는 것입니다. 스가가 일본의 디지털화를 하겠다고 하지만 이는 우리의 경험으로 알 수 있듯이 아주 오랜 시간 공을 들여야 가능한 부분이기에 그저 말로만 도장 없애고 팩스를 없애자고 외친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해결될 문제가 아닌 것인데요. 이런 상대적 부분에서 일찍이 세계 최고 수준의 디지털 시스템을 장착하고 현재 많은 국가에 컨설팅까지 해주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의 위엄을 또 한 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변화에 능숙한 우리와 달리 가장 변화가 느리기로 유명한 일본 사회에서 스가가 꿈꾸는 디지털 개혁이 과연 가능할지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BK뉴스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